안녕하세요. 우리 강산 야생화입니다. 야생화 꽃님들, 우리 강산 판매방 영상을 담아 드리려고 합니다. 왕꽃 베고니아랍니다. 아주 탐스럽게 예쁘게 피는 왕꽃 베고니아, 아주 봐보세요. 꽃이라기보다는 우리 운동회 때 했던 꽃갈 같아, 꽃갈. <laughs> 이렇게 피는 왕꽃 베고니아, 한 입에서 홀로 나오기도 하고 이렇게 겹으로 나오기도 하고 아주 다 매력 있어요. 모두 다 한에서 홀로 나오기도 하고 겹으로 나오기도 합니다. 왕꽃 베고니아 있다면 향기 베고니아, 향기 베고니아, 또 이렇게 향기 베고니아, 이 아이도 이제 꽃이 또 약간씩 이렇게 시들었지만 이 아이들 이제 입고된 아이들이랍니다. 그리고 이 짱짱하니 제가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향기 베고니아 이 아이들 이렇게 있고요. 어디서 나는 향기나 했던 이 아이들 정말 향기 진동하는 아이입니다. 향기 진동하는 샤리 베이비. 그럼 저도 향기 아주 많이 납니다 라고 저에게 노래하고 있는 것 같은 이 아이. 또 스프링 파루도 약간의 미향이 있지요. 그리고 향기 카틀레야 신풍 오렌지 봐보세요. 지금 피어나고 있는 아이들, 꽃대 이렇게 물려있는 아이들, 바로크 벤자민 딱 오늘 하루만 아주 또 할인 들어갑니다. 아주 아주 잘생긴 율마입니다. 이리 보아도 앞태도 예쁘고 뒤태도 예쁜 율마랍니다. 아주 잘생긴 율마, 이 아이 16,000원 해드리겠습니다. 아주 잘생긴 율마 16,000원. 그리고 더블 시클라멘 이제 이 아이들 영양제 줘서 키우면 꽃망울들 정말로 많이 올라오는 아이들, 이 가격에 만날 수도 없는 아이입니다. 6,000원. 이 아이가 엄청 가격이 있던 아이였습니다. 그리고 싹소롬이랍니다. 보라색 꽃이 피고 이제 꽃망울들 막 물려서 올라오고 있는 싹소롬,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아이들 싹소롬 6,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사랑초입니다. 사랑초 1년 내내 꽃을 보실 수 있는 사랑초, 이 아이들도 분갈이 해주시면서 이 아이들 키우시면 사랑초 꽃 정말로 많이 피지요. 8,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향기 진동하는 아이, 이 아이 아주 여기 온실을 아주 얘가 향기 진동하는 것 같습니다. 샤리 베이비 이 아이 19,000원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인디언벨이랍니다. 인디언벨들 봐보세요. 이렇게 이 아이들은 꽃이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는데요. 꽃을 따주면 아주 분큽니다. 꽃을 따주시면 또 올라오고 또 올라오고 아주 이 아이들 인디언벨 13,000원입니다. 이 두 개 이 아이는 기존에 있던 아이입니다. 두 개 5,000원이랍니다. 보라아스타 두 개 5,000원. 그리고 이 아이 개발이랍니다. 개발 이렇게 있는 개발 이 아이 10,000원이랍니다. 개발 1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누비 고무나무 하나 있습니다. 이제 누비 고무나무 이 아이 하나 있답니다. 11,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한입 세이즈입니다. 이 아이 오늘 4개 10,000원 드리겠습니다. 한입 세이즈 4개 10,000원. 마타피아입니다. 계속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 마타피아들 이 아이들 의외로 우리 꽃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꽃이지요. 키우기도 좋습니다. 마타피아 4,000원. 발렌타인이랍니다. 꽃망울들 정말로 망울망울망울 이렇게 막 꽃잎, 꽃 하나 잎 하나 꽃 하나 할 정도로 지금 꽃망울 만들고 있는 발렌타인 초코 향기가 아주 좋죠. 얘들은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 얘들 키우기가 굉장히 좋죠. 발렌타인 초코 향기가 그간 발렌타인 12,000원. 익소라는 이제 꽃이 졌습니다. 익소라 이 아이들 꽃도 올라옵니다. 4,000원. 스트라이프입니다. 스트라이프 이렇게 되어 있는 스트라이프 이 아이 12,000원. 오로라랍니다. 오로라입니다. 지리형 같은 느낌이 들면서 테두리가 아주 오로라 이렇게 마구라고 있는 것처럼 뚜렷한 오로라 12,000원. 서양동백입니다. 서양동백 꽃 다글다글 이렇게 많이 달려있는 서양동백 이 아이들 15,000원입니다. 서양동백 15,000원. 그리고 오색동백이랍니다. 오색동백 이 아이, 오색동백 이 아이 16,000원이랍니다. 오색동백도 이렇게 꽃들 다글다글 지금 물려 있습니다. 그리고 엔젤로니아입니다. 엔젤로니아 이 아이들 계속 엔젤로니아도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지요. 엔젤로니아 이 아이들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아이들 엔젤로니아 오늘 3,000원 드리겠습니다. 나비플랜드, 바나나 플랜드입니다. 나비플랜드, 바나나 플랜드 이 아이들 5,000원 드리겠습니다. 바로크 벤자민, 바로크 벤자민 이 아이들 곱슬곱슬, 아우, 저희 집 와서 많이 컸네요. 애목대로 키우실 분들 바로크 벤자민 이 아이 오늘 5,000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신풍 오렌지, 향기 있는 신풍 오렌지 꽃대들 이렇게 또 다 물려 있는 이 아이들 신풍 오렌지 예 18,000원 이렇게 들어왔지요. 그런데 15,000원. 그리고 향기 카틀레야 꽃대 이렇게 물려 있답니다. 꽃대 물려 있고 신엽도 이렇게 올라와 있는 이 아이, 신엽에서는 꽃이 또 나오기도 하지요. 향기 카틀레야 이 아이들 16,000원. 그리고 부겐베리아입니다. 부겐베리아 이렇게 되어 있는 부겐베리아 이 아이, 부겐베리아 이 아이 13,000원. 그리고 스프링 파루입니다. 스프링 파루, 향기 나는 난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향기 나는 난 스프링 파루 이 아이 16,000원. 어찌 꽃이 아주 오래갑니다. 그리고 크라운이랍니다. 크라운 이렇게 있는 쌍대 크라운 이 아이 15,000원. 그리고 자넷이랍니다. 향기 정말 좋죠. 자넷 이 아이 이렇게 되어 있는 자넷 14,000원. 그리고 아침에 이 아이가 저에게 아주 인사하듯 향기 진동하는 보라 지거베타랍니다. 꽃들 아주 오래갑니다. 꽃 두 대 보라 지거베타 10,000원 드리겠습니다. 오늘까지만 10,000원 드리겠습니다. 내일부터는 12,000원 합니다. 구절초입니다. 구절초, 향기 구절초, 아니 핑크 구절초 3개 10,000원이랍니다. 덴드롱, 덴드롱 <laughs> 이렇게 된 이 아이들은 꽃이 색상이 변하죠. 덴드롱 4,000원. 유칼립투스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 비염 천식에 도움이 된다는 안전 대품 작품 같은 아이 이렇게 만져보시면 이렇게들 만져보시면 얘가 비염 천식에 도움이 된답니다. 50,000원인데요. 50,000원 이렇게 봤어요. 39,000원. 그리고 항호접입니다. 항호접 이렇게 되어 있는 항호접 5,000원. 오늘 신고디움 이 아이 5,000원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만 5,000원 해드리겠습니다. 신고디움 블랙금전수, 블랙금전수입니다. 블랙금전수 이 아이도 보여드릴까요? 이쪽에는 어두워서 잘 안 보여요. 블랙금전수 이 아이 이렇게 되어 있는 블랙금전수 이 아이 23,000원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팝콘 베고니아, 장미 베고니아 각각 7,000원씩이랍니다. 그리고 제라늄, 꽃 없는 제라늄 이 아이 2,000원. 1년에 9번 핀다는 구페아입니다. 1년에 9번 핀다는 구페아 이 아이 10,000원이랍니다. 1년에 9번 피는 구페아 10,000원. 단추국화입니다. 단추국화 하나에 4,000원씩이랍니다. 5,000원 하는 단추국화 하나에 4,000원이랍니다. 올리브입니다. 올리브 이렇게 되어 있는 올리브 이 아이 50,000원인데요. 올리브 19,000원. 올리브 19,000원. 그리고 또 이쪽으로 보시면 셀릭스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셀릭스 이렇게 두 개 셀릭스 10,000원이랍니다. 화이트 핑크 셀릭스 10,000원. 에데병꽃, 에데병꽃이랍니다. 이 아이들 1년에 두 번 피는 빨간색 에데병꽃 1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쌍대 목수국입니다. 쌍대 목수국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잡아져 있는 쌍대 목수국 이 아이들 두 개 10,000원이랍니다. 이렇게 두 개 10,000원. 그리고 개나리 자스민, 개나리 자스민입니다. 개나리 자스민 이 아이들 30,000원짜리인데요. 개나리 자스민 이 아이들 12,000원. 이는 플램바고 이 아이들 2,000원 드리겠습니다. 플램바고 5,000원짜리인데요. 플램바고 2,000원. 그리고 제가 보여드렸던 버들마편초 이 아이들 버들마편초 지금 이렇게 잘라서 보내드릴 텐데 얘네들은 다 산답니다. 버들마편초 10개 5,000원. 버들마편초 이 아이들 10개 5,000원. 그리고 터풀이랍니다. 터풀 이 아이들 한 개 12,000원짜리지요. 터풀 이 아이들 한 개 12,000원인데요. 두 개 8,000원. 터풀 두 개 8,000원. 이쪽으로 또 가요. 자이니스 자스민, 차이니스 자스민이랍니다. 차이니스 자스민 이 아이 5,000원. 그리고 발렌타인이랍니다. 발렌타인 이 아이 이렇게 되었던 발렌타인 이 아이들 9,000원. 보라 예성 향기 붙들레야, 보라 예성 향기 붙들레야 이 아이 25,000원인데요. 17,000원. 그리고 맹문동이랍니다. 무늬 맹문동 이 아이는 무늬 맹문동 15,000원짜리 한 개에 15,000원인데 두 개 15,000원. 모든 것은 입금 순서에 따라 해드리고 있습니다. 남천 이 아이들 남천 두 개 5,000원. 그리고 층층이꽃, 층층이꽃이랍니다. 핑크 층층이꽃 이 아이들 야생화 2개 5,000원. 별감호 화이트 샤프란, 화이트 샤프란 이 아이 1개 5,000원인데요. 4개 10,000원. 그리고 찔레입니다. 찔레 이 아이들 이렇게 되어 있는 찔레 2개 5,000원. 그리고 유럽 사계장미, 유럽 사계장미 이 아이 33,000원인데요. 유럽 사계장미 33,000원인데 25,000원. 그리고 또 <laughs> 여기 있습니다. 이 아이들 2번 수국 3개, 3개 10,000원이랍니다. 2번 수국 3개 10,000원. 물리입니다. 화이트 물리 8개 10,000원. 핑크 물리 밖으로 이렇게 뿌리가 <laughs> 돌출되어 있는 아이들 8개 10,000원. 그리고 얘는 제가 갈대 그라스입니다. 얘들은 지금 여기 있는 지가 좀 됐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 10개 그린라이트 10,000원. 그린라이트 10개 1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얘는 털수연풀, 털수연풀 3개 5,000원. 털수연풀 3개 5,000원. 그리고 얘 팜파스그라스, 팜파스그라스 이 아이들 팜파스그라스 5개 10,000원 드리겠습니다. 3개 10,000원 쓰겠던 팜파스그라스 5개 10,000원 드리겠습니다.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판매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